주둥이 앞에 튀어나왔는데. <laughs>
셰퍼드, 셰퍼드.
총격전. 적을 섬멸하거나.
깃발 먹어야 돼?
응. 죽이거나 깃발 먹거나. 이 대 이야.
이거 총 랜덤이야?
준비.
어, 판마다 바뀌어.
어. 아, 나 샷건이네.
응, 다, 나도 샷건이야. 아,
하. 뚫어버려.
나이스. 구석에 짱 박혀 있었어, 얘. 기어다니. 나이스.
흥.
계속
바닥에 있다.
이 층에도 있어. 아, 나 머리 맞았다.
다운, 다운.
이 층 하나. 아, 개, 아래, 아래! 아, 잡았다.
나이스. 오른쪽으로 온다.
응.
다운. 하나, 센터, 가운데. 오빠 죽은데.
아씨.
나이스.
삼연승이다. 계속 가자.
오른쪽.
위, 아래.
오, 어, 오른, 오른쪽 위에 하나 봤어. 왼쪽 아래도 있을 것 같, 오른쪽 아래도 있을 것 같은데.
피 말랐다. 위에 하나. 한 대 맞았다, 지금. 오른쪽 위야. 오빠 쪽. 다운.
나이스.
사연승이다.
나이스.
오연승도 가자.
아,
들어간다.
하! 유에스에이.
아.
어디야?
센터, 세 뒤, 그 짱 박혀 있는데.
여기?
거기였어. 그 뒤쪽 라인이야, 얘 계속. 그쪽에 짱 박혀 있어, 계속.
아씨.
라운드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다. 전투.
이겨야 되는데.
우리에겐 마지막 기회다.
우리도 몸사려야 되나?
빨리 밀어붙여.
아, 너무 몸 사리는 건 씨, 내 취향 아닌데.
어디?
왼쪽 아래 하나 있어. 아, 뭐야.
네가 마지막이다. 죽기 살기로 싸워라. 십 초.
나이스! 왜 안 보이지?
오른쪽에.
아, 오빠 있던 쪽.
십 초.
오빠 있던 쪽.
하하!
나이스!
이겼다! 아, 역시 우리는 이런
이게 바로 전투.
야!
보고할
총다운 총을 쏴야 돼.
우리는 총전이야.
음.
이거 뭐야, 이거. 무슨 맵이야?
그거 축소시킨 것 같은데?
총격전. 적을 섬멸하거나 연장전 깃발을 차지하고
상점.
어, 인형 있는 곳.
승리하라.
연장전 깃발 먹는 거래.
응.
그냥 죽여.
진입한다. 쓸어버려.
그러면 오른쪽!
네가 마지막이다. 계속 이동해.
빠졌나 보네.
십 초. 놈들이 목표를 가져간다. 막아.
Yes.
오호.
놈들이 다가고 있...
오른쪽, 오른쪽. 오케이. 오우, 씨.
이연승이다.
왜, 어, 아래 있었는데.
목표가 나타났다. 가서 확보해.
오.
삼 연승이다. 계속 가자.
일단 오른쪽 없어. 아, 나 핑. 뒤에, 뒤에 울베. 둘 있어.
둘 다 울베야?
어. 왼쪽. 오케이.
<laughs> 이게.
사 연승이다. 오 연승. 적을 모조리 섬멸하라.
이거 엠포 닮았다.
엠포야.
아.
근데 나도 내 엠포만 엠포인 줄 알지 남 엠포는 엠포인 줄 모르겠어.
이 층이야?
오빠 쪽. 잡았어.
오 연승이다.
어, 댕댕님 접속하셨다.
음, 이거.
폭탄 해체 완료.
오늘 일찍 접속하셨네.
잘했다.
어디? 나이스. 육 대 영, 좋아.
경기 끝. 고생했다.